그 책에서도 커피인데 로스터스 시그니처 로스터리. 로스터스구나. <laughs>
내가 좀 나와줘야 되네. 제가 좀 네.
들어올래? 좀 들어와.
아니, 아니, 아니.
허니가 옆에 좀 악어새처럼 좀 뜯어 먹어줘야 되는데.
아, 진짜.
다시 가자. 처음부터. 꺼.
내가 없으니까 되는 게 없네, 되는 게 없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한 자리 있어. 들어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살긴 산다.
살죠? 2021년 새롭게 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도시락 준비하셨나요?
아니, 도시락이 아니라 그 일본 벤또가 아닙니다.
<laughs> 아, 밴드 아닙니까?
네, 오늘은 원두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래도 네네.
작년에 저희가 가을에 책 한 권을 소개해드렸잖아요.
아,
우리가 좋아하는 커피 공간.
네.
그 책에도 등장했던 커피숍인데 정말 이 커피숍을 한번 가보고 싶고 나중에 기회 되면 가볼 거지만 먼저 원두를 먹어보고 소개할까 합니다. 상호 이름은 시그니처 로스터스라고 하는 커피숍인데요.
이름 좀 멋있다.
네, 이 이름의 뜻이 서명이라는, 서명하다. 대표분이 자기의 이름을 걸어가지고 여기 이제 슬로건이 있어요.
네.
Not first but best. 최고는 아니더라도 늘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대표분의 철학과 근성이 녹여져 있는 원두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원두, 오, 그래서, 아, 그래요?
이분 유명한 분입니다. 이 장문규 바리스타 분이라고 해서 2014년 로스팅 대회 챔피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원두 그러면 좀 알아주는 원두가 이 시그니처 로스터스의 원두이고 2017년에는 brewer로 또 준우승을 해요.
챔피언. 아,
로스팅계에서는 한국에서는 알아주는 분이고 대표적인 원두 두 종류가 시너지라고 하는 원두와 텍스처라고 하는, 네, 이 두 가지를 놓고 아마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이름이 너무 고급진데.
거기서 직접 내려주실 때는 또 싱글 오리진 커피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대표적인 원두 두 가지를 제발 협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협찬 아니죠? <laughs>
저희도 요 밑에다가 유료 광고 포함 이런 거 있잖아요.
나도 그런 거 걸고 싶다.
예, 되도록이면 여러분에게 원두를 소개해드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왜냐하면 근데 취향이 너무 저마다 다르시기 때문에 꿀봉은 개인적으로 그 바디감이 좋은 원두를 좋아해요.
아, 취향 때문에? 아, 그건 그렇.
뭐 야구로 좀 비유하자면 오승환 투수 같은 묵직한 주무기로 하는 좀 뭐 그런 원두를 전 개인적으로 취향이에요.
네. 아, 돌직구 스타일 좋아합니까? 취향이.
그래서 화려한 커피보다는 그냥 무난무난하고
약간 폴로 스타일입니까? 옷으로 치자면?
맞습니다.
패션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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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가 있어야 합니다.
저 그냥 딱 기본.
한번 오늘 또 허니를 또 저의 맛 프렌드 <laughs> 를 내려 조금 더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맛 파트너. 이제 드디어 먹나요?
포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포장.
딩 그 인포메이션이 다 적혀 있고요. 맛에 대한 이야기도 여기다 다 적어놨어요.
저는 노트를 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제 감각을 그대로 한번.
네, 5가지 정도를 적어놨거든요.
네.
이 중에 제가 3개 이상 맞추면 신년 원하는 선물 하나 해줍니다.
아, 사줍니까?
네, 사줍니다.
아, 얼마죠?
가격은 시너지는 200g에 16,000원이고요.
네.
텍스처는 200g에 15,000원입니다. 허니가 늘 이야기하기를 비싼 게 맛있다고 하겠습니다.
레고, 레고.
만담은 조금 있다가 볼게요. 7g.
Tamper는 하지 않을게요. 맛보도록 할게요. 부터 늘 로스팅한 지 저희 텍스처가 한 5일 정도 지난 거예요. 여러분에게 조금 만약에 이걸 사서 집에서 브레빌로 한번 해 드시겠다고 하면 17g을 dosing하시고, 여기는 이제 20을 제시하시는데 20은 안 되고 한 17g을 dosing하시되 tamping하지 마시고 distributor가 있다면 적당량만 돌리셔라. 그리고 distributor가 없으신 분은 tamper를 좀 보통 무게로 하셔라.
많이 하지 말고.
텍스처
고급지네.
일단 제가 좋아하는 맛입니다.
아, 고급스럽습니다. 역시 비싸.
네, 고급, 네, 산미가, 얘기하면 안 되죠. 일단 산미가까지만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 저 허니가 자기가 한번 맞춰보겠다고 얘기하니까 5개 중에 3개 맞히면, 만약에 혹시 이것을 이제 드셔보시고 나도 이거 괜찮다 그러면 앞으로 꼴보기 추천하는 건 무조건 여러분 그냥 구입하셔라.
5만 원.
브라질 45, 콜롬비아 30, 그리고 에디오피아가 25. 근데 워낙에 또 로스팅 또 챔피언이기 때문에 또 잘 볶으시는 거죠. 밥이랑 김치 있다고 또 다 맛있게 김치볶음밥을 하지 않고 그냥 잘 볶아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김치의 비율, 또 그 밥의 그 텍스처, 또 죄송합니다.
등이 계속 돌아지네요.
배고파서 그래요. 하여튼 근데 공복이라 확실히 그렇다면 이제 테스트 한번 갈까요? 힌트를 좀 드리겠다면 네 가지는 맛에 대한 거고 한 가지는 어떤 상황에 대한.
네, 일단은 꽃향 같은 것들이 원래 이런 볶는 로스터리에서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꽃향과 과일향이 그렇게 두드러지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플로어 쪽은 없어요.
그냥 일단 body감이 그냥 한 방으로 그냥 깔끔하게.
Well balance가 있습니다.
왜?
밸런스 거의 맞았다고 제가 하나 쳐드리겠습니다. 김치볶음밥에 있어서 김치의 양과 밥의 양이 적절하다. 그러니까 김치가 많으면 짜지고 시큼시큼해지는데 그 밸런스가 좋다. 혹시나 또 이런 김치볶음밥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뭐죠?
네.
꼬창 쪽이 없다.
꽃향이 없습니다. 꼭
네, 그것도 하나 맞췄다고 제가 쳐드릴게요. 아, 맞출 것 같은데요, 왠지.
약간 튀지는 않지만 그런 블루베리 같은, 블루베리가 이렇게 신맛이 있진 않잖아요. 베리류를 하나 넣었다. 맞습니까?
블랙베리가 있습니다. 어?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습니다. 여러분, 닭살 보이십니까?
와, 다 너무 닭살, 와.
나 닭살. 진짜. 오빠, 나 로스팅 할까?
블랙베리가 있습니다. 아, 예민합니다.
오빠, 나 진짜 로스팅 할까봐. 나 진짜 뭐 안 봤는데 너무 소름, 나 얼굴 빨개졌지?
와, 정말. 아, 여러분, 저희는 정말 주작을 하지 않는 방송입니다.
오빠, 나 진짜, 나. <laughs>
블랙베리가 있었어요. 와, 블랙베리가 있고요.
또 currant가 있고 또 허니가 있습니다. 약간 단맛이 있나. 그리고 밀크 초콜릿, 웰 밸런스.
재구매 의사 있다!
있다.
추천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추천?
추천, 추천, 추천!
추천. 네. 그럼 두 번째 커피 그 시너지라고 하는 원두를 한번 내려 먹어.
네.
네 가지 중에 두 개 이상 맞히면 또 5만 원 그리고 5만 원.
네. 더블로 갑니까?
네.
더블 정도?
대신 두 개 이하로 맞췄다. 5만 원이 까집니다.
아, 안 돼!
예, 좀 더 긴장하시라. 그래서 두 번째는 시너지. 한번 시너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릅니까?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이런 로스팅을 잘하시네요. 산뜻함이 훨씬 가미되어 있습니다.
산뜻함 좋습니다.
이래서 시너지라고 하는구나.
이름도 좋습니까? 시너지.
괜찮은데요?
빨리 저희가 조금 더 채널을 키워서 한번 방문하고 싶습니다.
이거 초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우리 장바리스타님한테 가서 안녕하십니까, 커피 유튜버 허니 꿀봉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1000명은 조금 못합니다.
네. 좀 찍어도 될까요?
1000명은 가서 여러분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찍을 때 좀, 예, 눈치 봅니다.
눈치 봅니다.
그래서 혹시 유튜버 하세요? 그러면 유튜버를 안 하는 것도 아니라 그냥 그래서 저희가 늘 그냥 하긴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뭐 채널 이름 그냥 아닙니다. 그냥 좀 찍고 갈게 뭐 이러는데 그럼 한 3,000원 찍어줘야 됩니다.
네.
해줘야 그래도 가서 어딥니까? 뭐 허니로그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1,000은 뭐 이렇게 뭐 말하기도 뭐 애매모호합니다. 이제 가보고 싶습니다.
네.
예. 학원 가기 때문에 아마 컵밥 이런 것도 주변에 <laughs> 컵밥이라든지 그 평촌에 학원 가기 때문에 분식 이런 거 괜찮습니다. 이제 어느 순간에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커피 채널인지 개그 채널인지 뭐 여러분 채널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보고 즐거우면 되지. 전체적으로 이제 콜롬비아 60에 에디오피아 40. 그러니까 이제 텍스처보다 브라질 원두를 빼셨어요. 좀 더 개성 강한 커피를.
꽃향보다도 어떤 그 상큼한 과일 쪽이 있습니다.
네. 어휴, 무서운 사람입니다. 많이 접근했습니다. <laughs> 많이 접근했습니다.
장 바리스타님은 꽃향을 별로 안 좋아하시고 과일 쪽으로 맛을 내시는 분입니다.
세 개가 과일입니다. 허니의 도전 들어가겠습니까? 5초 드립니다.
사과 갑니다.
파인애플인데 애플이니까 맞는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파인애플입니까? <laughs> 단과일인데.
오, 답니까? 전체적으로 맛이?
네, 단맛이 많은 과일들만 추출한 게 확실합니다.
새해니까 제 기분입니다.
네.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아, 정답 인정합니까?
네, 정답으로. 예, 오렌지랑 grapefruit juicy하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단맛 쪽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이게 다 단과일 쪽이기 때문에 저는 못 맞췄을 것 같습니다.
과일 향이 확실히 나게 합니다. 오.
싱글 오리진도 좋은 원두들이 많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 케냐 AA 좋아하는데 케냐 AA도 좋고 코스타리카 커피도 좀 가격은 있지만 아주 그 평들이 좋아요.
그것도 한번 시켜 먹어봅시다.
그리고 인터넷에 또 저희가 더보기란에다가 저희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결론은 너무너무 괜찮았다.
괜찮았다. 또 살 의향이 있다.
있다.
재구매 의사 있다.
있다. 여러분 되도록 커피는 기호식품이잖아요. 좀 양이 적더라도 맛있게.
맛있게.
그리고 이 장문규 바리스타님도 늘 정성을 다해서 커피를 내리신대요.
그러니
고객이 본인의 커피와 그 맛을 보고 늘 이 커피를 잊지 않도록 하는 게, 그건 다만 커피뿐만이 아닙니다.
철학적인.
인간 대 인간으로서 서로가 최선을 다하는 덕불고 필유린, 덕이 있으면 절대로 외롭지 않다.
오늘 좋은 원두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제가 10만 원은 잃었지만 그래도 줍니다.
아, 이거 주는 겁니까? 아, 진짜?
예, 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계좌이체 갑니다. 지금 98,000원 지금 계좌에 있는데 2,000원 넣어서 계좌이체 갑니다.
네. <laughs>
여하튼 여러분 감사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거 버리지 말고 이거 지금 김밥 사자.
<laughs>